안녕하세요 여러분. 음악 커리어의 정점에 있는 손태진. 그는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발걸음을 내디딜지 대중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의 일정은 매진된 공연을 넘어 야심찬 계획과 아직 언론에 알려지지 않은 프로젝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새해의 손태진을 기다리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음악과 미스터리가 어우러진 손태진의 이천이십오 일정 속 독점적이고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탐구해봅시다. 다가오는 십이월 넷째 주, 손태진의 트롯 라디오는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하고 특별한 방송으로 청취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연말의 설렘과 함께 다채로운 게스트들이 라디오를 가득 채우며 청취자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이번 주의 특별한 일정과 기대감을 높일 이야기들을 함께 만나보시죠. 십이월 이십삼일 월 스타러브 이택조. 첫 번째 주인공은 이택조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감미로운 이야기들은 매번 청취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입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는 그가 사랑과 음악, 그리고 그의 특별한 연말 계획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그의 이야기 속에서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찾아보세요. 십이월 이십사일 화 도전 쇼케이스 윤수현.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활기찬 에너지와 열정으로 가득 찬 윤수현이 함께합니다. 특별 코너인 도전 쇼케이스에서는 그녀만의 특별 무대와 흥미진진한 도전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또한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 비하인드 스토리도 공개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방송을 기대해주세요. 십이월 이십오일 수, 김소유, 문초희, 고정우, 하동근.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특별한 게스트 네 명이 함께합니다. 김소유의 따뜻한 감성과 문초희의 유쾌한 매력이 어우러지고 고정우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하동근의 에너지가 더해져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선사합니다. 특히 이들의 라이브 공연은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 트롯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목 윤수현과의 두 번째 만남. 이틀 만에 다시 만나는 윤수현은 더 특별한 이야기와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여운을 이어갈 이번 방송에서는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와 팬들과의 소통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윤수현과의 두 번째 만남에서 그녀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해보세요. 십이월 이십구일 김현철. 연말의 마지막 주말, 김현철이 라디오를 찾아옵니다. 그의 음악과 이야기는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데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그의 대표곡들과 함께 그가 생각하는 음악적 철학과 새해의 계획도 함께 들어볼 수 있습니다. 방송 안내 유튜브 스트리밍 십이월 이십삼일 월 점일육 일목하든 스튜디오 공개 방송 및 라디오 미니 쇼케이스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손태진의 트롯 라디오는 연말 분위기를 물씬 풍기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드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구일 방송된 엠 사이공이 hampionAwards에서 손태진은 TOP10과 최고 시청률 부문에서 두 개의 트로피를 거머쥐며 또 한 번 자신의 이름을 새겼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월간 챔피언 차트 상위 서른 명에 오른 아티스트들 중 후보를 선정한 TOP10 부문에서 손태진은 올해 많은 사랑을 받은 곡 Your 카카오톡 포토와 첫 정규 앨범의 대표곡 마스크, Flower, I'll Call You를 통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곡들은 국내 주요 음악 차트를 장악하며 대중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고 그의 음악적 역량과 독창성을 입증했습니다. 손태진의 정규 앨범 타이틀곡 중 하나인 마스크는 올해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방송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두 개의 상을 거머쥔 손태진은 소감에서 팬덤 선샤인을 언급하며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이렇게 큰 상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 기쁩니다. 이 모든 영광을 선샤인 여러분께 돌리고 싶습니다. 내년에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TOP10 상을 놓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해 시월 발매된 정규 앨범 샤인은 초동 판매량 기록을 새로 쓰며 그의 영향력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현재 전국 투어 이천이십사 손태진 단독 콘서트 The Showcase National Tour를 성공적으로 이어가고 있는 그는 연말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로트 대전에서 고품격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공이사 년은 손태진에게 있어 그 어느 해보다 특별하고 잊지 못할 해로 남게 되었습니다. 엠 사이공이 hampionAwards에서 두 개의 트로피를 거머쥔 그는 트로트계에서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진정한 예술가로 자리매김하며 자신의 음악적 역량과 열정을 증명했습니다. 첫 정규 앨범 샤인은 발매와 동시에 초동 판매량 기록을 경신하며 손태진의 저력을 보여주었고 그의 대표곡 마스크, Flower, I'll Call You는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 곡들은 국내 주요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을 휩쓸며 그의 독창적이고 세련된 음악 세계를 선보였고 그 과정에서 팬덤 선샤인과 대중의 사랑을 더욱 확고히 다졌습니다. 또한 그의 정규 앨범 활동과 더불어 진행된 전국 투어 The Showcase National Tour는 각 지역에서 매진 사례를 기록하며 손태진이 얼마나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특히 이번 투어에서 선보인 고품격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적 작품으로 평가받으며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감동과 스토리를 함께 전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성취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정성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이공이사 년의 눈부신 마무리로 그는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며 이공이오 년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내년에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 는 약속과 함께 TOP ten을 비롯한 더 큰 목표를 향한 의지를 다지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손태진은 또 어떤 감동적인 무대와 기록을 만들어낼까요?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팬들과 대중에게 끝없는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이름은 음악 역사에 오래도록 빛날 것입니다. 손태진의 도전과 성장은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으며 그는 앞으로도 음악계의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미래는 더욱 찬란히 빛날 것이며 대중은 손태진이라는 이름에 담긴 진정성과 열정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손태진의 새로운 전설이 펼쳐지기를 기대하며 그와 함께할 감동적인 순간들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영상 공유는 큰 힘이 됩니다. 또 제가 다뤘으면 하는 인물이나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